사랑할 때 나는 어떤 모습일까?
일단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What's your 좋아하는 language?
야!
What's your 좋아하는 language?
나 웃겨서 못하겠어. 일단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결과가 나왔어요. 이제 이 링크를 여루한테 보내서 얼마나 저를 잘 아는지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응.
얘들아 켜, 시작할.
지진 단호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행동. 딱, 딱 그냥 봐도 초콜릿 사주기. 미스야?
갑자기 웬 초콜릿?
자기야.
자기야, 웬 초콜릿 그거 설명해줄 수 있어?
그러면 설명하게. 두바이 초콜릿 얼마나 <laughs> 집착했는데.
두바이는 그냥 유행해서 먹고 싶은 거고 내가 지쳤잖아.
아, 그 은근히 너, 어, 어, 너 그, 기분이 좋아, 존나 좋아.
편지 너무 힘들어서 갑자기 초콜릿 사올 거야? 아니잖아. 너 그래본 적이 없잖아.
초콜릿 몇 그치 사줘도 너 엄청 기분이 좋잖아. 빨아 먹어. <laughs> 라면 끓이다 순을 데웠을 때 냉장고와 연고 사다 주기 이거야.
뭐야.
맨, 맨 처음에 우리 곱창 먹었을 때 너 기억나? <laughs> 너 순 존나 매워잖아. 그래서 나 해프르르 그냥 후다닥 가져서 너한테 연고 사줘서 발라주잖아. 이 동생 옆에서 어머 우리 남자 괜찮아 멋지다.
근데 내가 바라는 거는 약간 그것까지는 과하고 그냥 끓여줘서 이제 살짝 먹여줘서 약간 그런 거 sweet and 사랑을 느꼈죠.
자기야 나도 이해 틀어서. 자기야 괜히 상대방을 챙겨주고 싶은 날 단호의 한마디.
상대방을 챙겨주고 싶은 날 단호의 한마디는?
너와 함께라서 난 너무 행복해. 그러니까 우리 연애 초반 너 나한테 많이 평화했어 사실. 맞! 교회를 생길 때 단호가 바라는 축하. 진심이 담긴 축하 선물 꺼내주기. 아십이야. 그럼
이거 우리 칠 년의 결과야? 너무 점수가 낮은데?
너, 너 어제 자기야, 자기야.
그랬더니 우리가 안 맞는 거야. 그랬더니 너가 생각했을 때 나는 선물.
응.
너 너무 물질주의 아니야? 너 너무 나를 모른다.
너 너무 가티야, 자기야. 너 너무 가티야.
너 진짜 너무
너 실제로 많이 <laughs> 너 자신의 자신도 속여서 나 진짜 이 세상에서 너를 잘 아는 사람 나야.
너야말로 진짜. 아. <laughs> 오늘도 이번 투바투 신곡 LoveLanguage 들으면서 <laughs> 사랑의 언어 테스트 애인이랑 꼭 한번 해보세요.
헤어질 것 같은데.